국가 통계가 조작됐다면 그 자체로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감사원이 포착한 의혹은 또 있습니다. 통계 조작에 관여한 사람들에게 대가를 줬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인사상의 이득 등의 대가가 있었다는 정황입니다.
감사원은 문재인 정부 당시 국가 통계 조작에 관여한 직원들 사이에 인사상 이익 등의 대가가 오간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통계 실태와 관련해 감사를 받는 곳은 통계청과 국토부, 한국부동산원 등입니다. 집값 통계는 국토부와 산하기관인 한국부동산원이, 소득과 고용 통계는 통계청에서 통계를 산출합니다. 감사 결과 이들 기관 관계자들 사이에 인사특혜 등 대가가 오갔다는 내부 진술 등이 확보됐다는 겁니다.
통계 조작이 있고 특혜까지 있었다면 정책 윗선까지 책임론이 확대될 수 있는 대목입니다. 당시 지시 내용 낱낱이 공개돼야 합니다.
통계 조작의 대가로 인사상의 이익 등을 제공한 게 사실로 드러날 경우 당시 청와대 등 윗선으로 감사가 확대될 수 있습니다.
다시 출마할까요?